안녕하세요, 실버닷컴입니다. 저번 달에는 어버이날이 있었고 여름만 지나면 큰 명절인 추석이 또 다가옵니다. 이런 기념일 및 명절에 부모님께 선물 드리시는 자녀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 실버닷컴에서는 주는게 더 애물단지, 하나도 반갑지 않은 부모님 선물 워스트 top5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하나씩 알아보실까요? 자녀가 있는 50대 이상 4,650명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다음 소프트 빅데이터 분석 결과 5위는 최신 휴대폰이었습니다. 젊은 세대 입장에서 생각하면 이해가 잘 되지 않는데요. 이미 저렴한 핸드폰도 익숙하고 편리하면 불편함이 없는데 최신 휴대폰으로 굳이 바꾸면 적응도 힘들고 쓸데없이 돈 쓴다는 생각만 들었다고 많은 부모님들께서 답해주셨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니 제 생각에도 그럴 수 있겠다 싶네요. 4위는 조화입니다. 이것 또한 젊은 세대 입장에선 시들지 않고 오래 아름다운 조화를 선택했을 텐데요. 조화는 너무 형식적으로 느껴진다고 하네요. 굳이 꽃 선물을 하려면 조화보단 생화가 낫다고 합니다. 앞에서 굳이 라고 말씀드렸듯이 이어지는 3위는 바로 꽃다발이었습니다. 어버이날 같은 때 카네이션도 옛날엔 의미 있고 좋았지만 이제는 형식적이고 식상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 생화 특성상 금방 시들어버리고 처치 곤란인데다 생각보다 꽃을 좋아하는 어르신이 많지 않아서 차라리 실용적인 선물이 낫다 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2위는 케이크입니다. 이 역시 너무 형식적이고 어차피 먹으면 끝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케이크에 반짝이는 거랑 현금 다발이 꽂혀 있어도 싫어하실까요? 참고하시고요. 그럼 대망의 1위는 무엇일까요? 압도적으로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책이었습니다. 시력 저하로 작은 글씨가 많은 책은 읽기가 어려울 뿐더러 더 열심히 살라는 압박감과 조금 더 알아야 된다라는 식으로 다가오고, 아, 내가 뭘 모르고 있나? 하는 부정적인 느낌이 강하다고 합니다. 번외로 수많은 매체, 빅데이터 등에서 베스트 선물로 단연 1위를 차지한 것은 현금과 진심 어린 손편지였습니다. 오늘은 부모님들에게 반갑지 않은 선물 worst top5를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worst를 알아보긴 했지만 자식들이 주는 선물을 싫어하는 부모님은 없을 겁니다. 다가오는 각종 기념일 및 명절, 꼭 선물이 아니더라도 시간 내서 전화 한 통이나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